딱딱한 씨가 금리막에 들어있죠. 그러니 약간 살짝 말려가지고 한쪽으로 살짝 밀면은 그 씨가 빠집니다. 씨를 빼내고 이 껍질만 그냥 아주 바짝 말려 가지고 사용하시면 더 좋고요. 물론 그렇다고 씨까지 사용하시면 안 되느냐, 그것은 아닙니다. 사용해도 되죠. 그렇지만은 만약에 한 100g 정도 된다면은 실제로 씨의 무게가 한 80%고요. 나머지 한 10% 내지 20% 정도가 이 껍질의 무게죠. 그렇다 보니 시중에 판매하는 것은 이 산수유 전부 다 아마 씨를 빼낸 것을 말려 가지고 판매할 겁니다. 피를 맑게 하고 양기를 또 음기를 보해주며 몸에 힘을 나게 하는 최고의 보약이 바로 이 산수유입니다.